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난번에 가르쳐드린 혈액순환에 좋은 동작들 집에서 열심히 하셨겠죠? 우리가 나이가 먹다 보니까 허리가 항상 고생해요. 그 허리를 좀 풀어주는 동작으로 오늘은 누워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매트를 위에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양발 엄지발가락을 맞춰서 툭, 그 다음에 천천히 오른쪽 엉덩이, 왼쪽 엉덩이, 그 다음에 척추를 바닥에 손바닥 하늘 편한 머리 도리도리 해서 편한 정중앙을 찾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을 세워봅니다. 발뒤꿈치 너무 엉덩이 가까이 붙이지 말고 그대로 편안하게. 이때 허리에 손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허리를 바닥을 지그시 누르는 듯이 해주세요. 자, 오른발을 들어서 오른쪽 복숭아뼈가 왼쪽 무릎 위에. 자, 이제 천천히 왼쪽 무릎을 들어 올려보세요. 그 상태에서 다 천천히 손 깍지 껴서 사랑하는 내 무릎아 하고 끌어안으세요. 많이 사랑하도록 엉덩이 들어 올리는 듯이 이때 턱이 들리면 안 돼요. 턱에 힘을 빼주시고 그대로 가슴 가까이. 자, 천천히 이제 무릎을 끌어안으면서 사랑하는 내 무릎아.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펴서 발목을 잡고 사랑하는 내 다리야 하고 끌어안아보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오른쪽 바깥쪽이 딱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 되는 만큼만 해주시되 그 스트레칭의 통증이 오는 걸 즐기셔야 돼요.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무릎 세워줍니다. 다시 허리 정리하세요. 허리를 바닥에 지그시 누르고 이번엔 왼쪽 복숭아뼈가 오른쪽 무릎이 양손 바닥 지그시 누르면서 오른쪽 무릎을 들어서 쭉 당겨보세요. 자, 왼쪽 엉덩이 바깥쪽 쭉 당겨 통증이 오죠? 자, 조금씩 조금씩 무릎을 가슴 가까이. 이때 무릎이 이렇게 떠있으면 안 되고요. 팔꿈치로 무릎을 미는 듯이 하면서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 끌어안습니다. 사랑하는 내 무릎아. 천천히 다리를 쭉 펴서 발목을 잡고 천천히 내려서 다시 무릎 양쪽으로 벌려서 좌우로 오른쪽 머리 왼쪽으로 다시 반대로 양손 바닥 지그시 누르고 엉덩이 가볍게 굴려주세요. 그래서 허리를 스트레칭. 자, 발뒤꿈치 이번에는 다리를 쭉 밀어서 허리 약간 떠 있죠. 자, 허리 굽지 않게 아랫배 힘을 주세요. 그 상태에서 오른발 높이 들어 올려봅니다. 자, 천천히 반대로. 자, 이번에 머리 반대로 왼쪽으로. 자, 천천히 들어 올려서 내려놓고, 자, 이번에는 왼발을 들어 올려서 오른쪽으로, 머리는 왼쪽으로 쭉. 자, 척추를 비틀어 보세요. 강하게. 아까 왔다 갔다 할 때보다 조금 더 강하게 늘려보세요. 자, 이때 오른쪽 발뒤꿈치 쭉 밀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들어 올려서 살포시 축 떨어지지 않게 내려놓으시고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자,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을 왼쪽으로, 머리는 오른쪽. 자, 천천히 올라오면서 내려놓고, 자, 다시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많이 힘드시죠? 자, 무릎 살짝 세워서 허리 바닥 누르고 허리 툭툭 두들겨주세요. 발끝 세우는 거 보이시죠? 발뒤꿈치로 바닥 꽉 누르고 허리를 툭툭 두들겨주시고, 자, 다시 편안하게 잠시 휴식을 취해줍니다. 자, 천천히 엉덩이 당겨서 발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붙이지 않아요. 자, 골반 넓이 벌려주시고 발뒤꿈치는 주먹 하나 정도 띄워주시고, 자, 천천히 골반을 쭉 들어 올릴 때 이때 가슴을 들어 올리지 마세요. 턱도 들지 말고 내 엉덩이가 무릎 쪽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 허리를 싸고 있는, 척추를 싸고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켜요. 밑에서 받쳐주는 엉덩이 근육도 받쳐주시고 천천히 내려오고, 자, 10가지 셀 거예요. 자, 이번에는 쭉 들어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리 쭉 뻗어서 토닥토닥.
편안하게 잠시 편하게 쉬어주세요. 요 사이사이 꼭 쉬어주세요. 이제 무릎을 편안하게 쭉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큼 들어 올려봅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오금을 끌어안으세요. 자, 엉덩이가 늘어나도록 허리가 쭉. 자, 이제 머리를 가볍게 들어보세요. 셋, 넷, 다섯. 천천히 척추 내리고 양발 내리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양 무릎을 들어 올려주고 꼬리뼈 들어 올리고 골반 들어 올리고 허리가 늘어나도록 쭉. 이때 배에 힘을 주셔야지 이만큼 들어 올려져요. 그대로 깍지 끼고 머리 들어서 턱이 내 무릎 사이로 들어갈 정도로 쭉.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리고 무릎 세우고. 이번에는 좌우로 비틀어 봅니다. 양발을 편안하게 벌려놓고 양팔은 옆으로 그대로 우리 꺽지 껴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다리 쭉 내쉬면서 오른쪽 어깨를 왼쪽 팔꿈치 바닥 누르면서 오른쪽 어깨를 들어서 바닥. 하나, 둘, 셋, 넷. 이때 오른다리 뒤로 쭉 빼주세요. 다섯. 천천히 들어오고. 자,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다시 왜 오른쪽 어깨 팔꿈치로 누르면서 왼다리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와서 다리 빼고 다리 모아서 툭 양팔 바닥, 양팔 바닥 지그시 누르고 그대로 양발을 들어서 무릎 접어서 들어 올려서 발바닥 천정 쭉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발 뒤꿈치 천정을 쭉 늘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 쭉 쓰면서 발뒤꿈치를 한 번 더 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건 꼭 시간 지켜야 돼요. 10초. 자, 그대로 툭.
자, 이때도 TV를 봐도 좋고요. 책을 보셔도 괜찮아요. 핸드폰 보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시간 어느 정도 지나면 다리가 많이 떨어지실 수 있어요. 그런데 다리가 여기 당기죠? 타닥타닥 두들겨 보시고, 자, 이것을 매일 꾸준히 밥 먹듯이 하셔도 됩니다. 발끝이 쭉 바닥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끌어안아서 발뒤꿈치를 가슴 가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턱이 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아홉, 열. 자, 조금 더 얼굴 쪽으로 하나. 자, 허리가 강하게 늘어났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에서 일어나 앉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허리를 좀 풀어봤는데요. 잘 해보셨는데 잘 안 됐다 그러시면 댓글로 여러분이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답변을 다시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주시면 그래도 병원에 가서 주사 맞는 것보다 허리 통증이 바로 잡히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애쓰셨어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 양팔 위로 쭉. 자, 천천히 100회 인상 3초 수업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됐어요.